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. 이런 책방 추천도서 소식입니다. 2025년을 시작하며 공교롭게도 홀로코스트에 대한 책을 연달아 읽게 됐습니다. 아우슈비츠 생존자의 경험을 담은 샤를로트 델보의 우리 중 그 누구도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와 제주 4.3 사건을 다룬 한강의 작별하지 않는다입니다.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트라우마로 남게 된 역사적 사건들을 다룬 만큼 읽기가 쉽진 않았습니다. 중간중간 멈추고 한숨을 돌려야 다시 시작할 수 있었어요. 이 생생한 아픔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가슴이 답답해지기도 했습니다. 첫 번째 책, 우리 중 그 누구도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는 실제로 작가가 겪은 수용소 생활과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. 책을 펼치면 먼저 독특한 편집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. 1, 2부는 검은 바탕, 수용소에서 돌아온 3부는 하얀 바탕으로 구성됐습니다. 처음에는 읽기 불편해서 왜 이랬을까 싶지만 책에 몰입할수록 디자인 역시 책의 의미를 부여한 중요한 요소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도착하는 자들은 결코 도착하지 못하고 출발하는 자들은 결코 되돌아오지 못하는 역. 이 책을 상징하는 문장입니다. 한 문장 한 문장이 너무나 처절하지만 독특한 문체가 책에서 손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. 이 책은 수용소의 잔혹함보다는 수용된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생각을 하고 또 어떻게 버티고 견디는지에 대한 지독한 묘사를 여러 인물의 시점으로 보여줍니다. 아무도 돌아올 수 없었던 비극을 인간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깊게 사유하게 되는 책입니다. 두 번째 책은 작별하지 않는다입니다. 한강 작가는 노벨상을 수상하고 제 책을 처음 접하는 분이라면 작별하지 않는다를 먼저 읽기를 권한다고 했습니다. 책방지기는 읽으면서 다른 책들보다 은유가 무척 풍부하다고 느꼈어요. 책을 읽는 와중에 제주 4.3 평화공원을 다녀오기도 했는데요. 덕분에 책이 더 깊이 와닿았습니다. 아직도 제주 곳곳에 아픈 역사의 현장들이 남아 있습니다. 가족 중 피해자가 있는 사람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이념의 대립이 무고한 시민을 권력의 볼모로 삼아 얼마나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 있는지 뼈아프게 느껴집니다. 책에 나오는 많은 상징과 은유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독자에게 남다른 의미로 남을 듯합니다. 눈 속에서 나는 기다렸다. 인선이 다음 말을 잊기를, 아니 잊지 않기를.
책을 보는 내내 들었던 생각입니다. 유려한 문장으로 독자를 책 속으로 끌어들이지만 그만큼 읽기 힘들었던 책입니다. 지금까지 이런 책방 추천도서였습니다.